사십이 번부터 사십오 번까지. 자, 얘네들의 공통은 자, A랑 I. 자, A랑 I는 말 그대로 A 이렇게 발음하면 됩니다. A. 자, 먼저 M이니까 M은 미음. 다음 에이아이가 합쳐지면 메이까지 됐고, 다음 L이야. L은 받침 리을. 자, 그래서 메일. 다음 에스엔. 자, 에스엔은 S는 시옷, N은 니은. 그럼 둘이 뭐가 붙여지지가 않으니까 으를 그어야 돼 또. 그럼 스 다음 A니까 A니까 A 이렇게 쓰시고, 자, 받침 마지막 리을. 그러면 snail. 그럼 달팽이가 됩니다. 다음 자, R이니까 자, R은 받침 리을 말고 그냥 자음 리을을 쓰시고, A니까 똑같이 A 이렇게 쓰면 rain인데 마지막 N으로 끝나니까 in을 붙이면 rain. 다음 티알인데 T도 T는 티귿, 다음 R은 리을, 둘이 합칠 수가 없으니까 으를 붙이면 트. 다음에 A니까 A, 그럼 tray. 여기서 N이 붙기 때문에 train 이렇게 됩니다. 다음 사십육 번부터 오십 번까지, 사십육 번부터 오십 번까지. 자, 이 친구를 보면은 먼저 합해진 게 여기도 똑같이 A랑 Y, A랑 Y인데 얘도 똑같이 발음이 A, 에이와이, 에이아이 지금 둘 다 다 A 발음이. 그러면 C로 시작하는 사십육 번을 보시면 C는, C는 키역. 그러면 여기서 또 알아야 될 게, 아, 하나를 더 배워야겠습니다. 자, 씨엘, 여긴 피엘. 자, 씨엘. 자, 씨엘은 자, 키읔 리을일 때 클 이렇게 해야 돼. 씨엘. 그럼 피엘은 풀 이렇게 하는 겁니다. 다음 만약에 디엘이야. 그럼 들, 뭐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얘는 클 쓰면 다음 L을 쓸 데가 없으니까 이렇게 쓰면 clay, clay 이렇게 됩니다. clay. 그럼 밑에 거는 당연히 풀 쓰고 플레이. 자, 이렇게 플레이 이렇게. 다음 D는 디귿. 다음에 에이와이 갖다 붙이면 A 발음하면 day. 자, 이렇게 되고, 자, W는 우라고 했어. W는 우. W는 우인데, 자, 여기서 에이와이를 A 붙이면은, 자, A 이렇게 붙이면 way 발음이 되고, 다음 자, 오십일 번부터 좀 여기는 구간이 지알 구간 오십일부터 오십사. 자, 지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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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알. 자, 지알은 둘이 합쳐질 수가 없어. G는 기역이고 R은 리을이야. 그러면 둘이 합쳐질 수 없으니까 내가 뭘 긋는다 그랬어? 자, 을을 긋는다 그랬어. 그래서 그 리을이야. 그 리을. 자, 그럼 그 리을로 시작해 봅시다. 그 리을. 자, 그리고 이제 한 가지 더 배울게. 자, 여기서 이, 이. 자, 이, 이를 배워야 되는데, 이, 이는 이를 나타냅니다. 이, 이는 이를 나타내. 그래서 우리가 가장 흔하게 보는 게 C 있잖아. C. 이게 C 보다. 이, 이는 이를 나타내기 때문에, 자, 똑같이 이니까 이를 쓰면 되고, 다음 N 남았네. 그럼 니은, 그럼 green. 다음 똑같이 그 리을, 다 그 리을을 써놓고 시작합시다. 그 리을. 그러면 A니까 에 발음이 나고 B니까 비읍, 그럼 grab, grab 잡다. 다음 똑같이 A니까 지알 다음에 오십삼 번도 A니까 A 쓰고, 다음에 S니까 얘는 시옷, grass, 이렇게 grass. S가 두 개니까 이렇게 스로 grass. 다음 I가 남았으니까 I는 발음이 적어놨지만 I는 발음이 두 개야. E랑 I랑, I는 발음이 E랑 I랑 두 개인데 장모음인지 단모음인지는 이제 배워가면서 해야 되니까, 자, 여기는 단모음. 그래서 E를 갖다 붙이고 L, L이니까 리을 갖다 붙이면 그릴. 자, 이렇게 그릴, 바베큐 그릴이 됩니다. 다음 음, 오십오 번부터 오십팔 번까지. 자, 여기도 같은 구간이 어떤 구간이냐? 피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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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알. 자, 위에 지알이 그 리을이야. 위에가 그 리을이었어. 그럼 피알은, 피알은 뭐겠어? 프 리을이야. 프 리을. 피읍 리을인데 쓸 게 없으니까 여기도 똑같이 푸에다가 을을 붙여야지. 자, 그래서 다 프 리을을 쓰고 시작합시다. 프 리을, 프 리을, 프 리을, 프릴. 자, 그러면 I니까 E 거주고 N이니까 니은. 다음에 여기서 C는 C가 발음이 끝에, 단어 끝에 쪽에, 단어 끝에 오면은 단어 끝에 이렇게 C, E, S, E, 자, 요런 것들이 오면 스로 발음하면 됩니다. 스 또는 스 또는 즈인데 어쨌든 스, C는 스. 그래서 prince. 자, 이렇게. 다음 I, N은 in이었지. 배웠어, 앞에서. I, N은 in이었어. 그럼 in, prin. 다음에 마지막 티귿. T니까 티귿. 티귿 혼자 할 수 없으니까 뭘 그어? 으를 그어야 돼 항상. 그래서 print. 다음 이 발음인데 이 발음도 다시 보면 에랑 이랑 장모음 단모음이 달라. 근데 여기서는 press, 여기서는 에 발음. 다음 S, S 두 개 스라고 얘기했어. 아까 S 두 개도 여기서 끝에 발음이 S가 두 개면 스로 쓰면 됩니다. 다음 자, 여기서 이제 프리을 중에 자 오십팔 마지막 오유. 그럼 오유인데 오유는 뭐냐? 오유는 아 여기 없고 오유는 어디다? 자, 오유는 어디서 찾냐? 여기서 봐, 여기서 보면 오유, 자, 여기 있네. 자, 오유는 아우란 뜻이야. 아우, 아우. 자, 여기서 오, 아이고. 자, 오유는 아우 이런 뜻이야. 그러면 아, 우 이렇게 쓰면 되지. 다음 D로 끝났어. 그러면 디귿. 근데 디귿이 할 게 없으니까 드. 그래서 proud. 자, 이렇게.